의견인데 시월 삼십일일 기준 커뮤니티의 의견, <laughs> 한국 인터넷 컨센서스는 그 경제위기 <laughs> 종료라는 말이 나, 나오는데, 왜냐면 어저께 이게 올라가지고 그런가 봐요. 사람들이 각종 커뮤니티, 뭐 종목 토론방들 위주로 경제위기 종료라는 말이 나오는데 진짜로 종료일지, 왜냐면 어저께 채팅방에서도 그 뭐죠? 진짜 바닥이라는 말도 많이 나왔는데 그분들이 생각보다 투자를 또 완전히 이상하게 하시는 분들은 아니거든요. 꽤 잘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이게 그 바닥이라는 소리가 어저께 또 많이 나온 만큼 정말로 그럴지 봐야겠어요. 일단 환율이 낮아져서, 환율이 지금 낮아졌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환율 낮아지면 그냥 지수가 바로 갭상승 띄우면서 시작하는데, 일단 미국 정부의 채권 금리는 버티고 있어요. 미국 금리가 버티고 있는 가운데 한번 한국이 올라갈 수 있을지 봐야겠네요. 네, 안녕하세요, 와인님. 안녕하세요, 다들. 장주님도 안녕하시고. 그만큼 환율이 낮아졌기 때문에 진짜로 그 어떻게 보면은 경, 한국의 한국의 경제위기가 종료인지, 경제위기 뭐 왔다고 한 지 한 이 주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한국의 경제위기가 종료인지 오늘 한번 확인할 수 있겠네요. 오늘, 오늘 만약 지수가 급등한다면 거의 진짜로 한국에 왔었던 경제위기가 <laughs> 종료가 될 것 같기도 해요. 이게 바로 커뮤니티의 의견이다.